네, 안녕하세요. 와피캠핑입니다. 어, 오늘 콘텐츠는 어, 썸네일에서도 이제 보셨다시피 십일월 알리익스프레스와 함께 준비한 또 콜라보 영상입니다. 이번 십일월 달은 미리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알리익스프레스에서 일 년 중 가장 할인을 많이 하는 광군제 행사가 있는 달입니다. 그래가지고 저도 이번 십일월 달에는 여러분, 여러분들께 좀 더 이제 많은 할인율을 가지고 더 저렴하게 구매를 하실 수 있도록 많이 이제 준비를 했으니까 영상 끝까지 봐주시고 좋은 캠핑용품들 다 이제 저렴하게 구매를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준비한 캠핑용품들은 대부분 이제 동계캠핑, 장박 캠핑에 많이 이제 필요로 할 만한 것들을 제가 준비를 했거든요. 제가 작년에 이제 장박을 처음으로 시작을 했었는데 그때 당시에 아, 이런 캠핑용품은 되게 좀 잘 사용을 했었다 라는 그런 용품들이 있어가지고 그런 용품들 한번 이제 소개를 해드리고 할인 코드들 이제 다 중간중간에 제가 이제 설명을 다 드릴 테니까 그 할인 코드 꼭 입력을 하셔가지고 저렴하게 캠핑용품들 구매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번 할인 행사 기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십일월 광군제 행사 기간은 십일월 십일일 오후 네 시서부터 십일월 십팔일 오후 세 시 오십구 분까지입니다. 총 칠 일간 진행이 되니까 수량을 또 많이 많이 준비했거든요. 그러니까 꼭 저렴하게 구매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그리고 또 알리익스프레스에서 십일월 광군제에 이때만 또 하는 럭키박스 행사가 있거든요. 이번에 럭키박스 한번 참여를 하셔가지고 좋은 아이템 한번 가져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제가 오늘 다섯 가지를 준비를 했습니다. 이 다섯 가지 하나하나씩 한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첫 번째 캠핑용품 설명을 드리고 그 다음에 할인 코드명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가겠습니다. 네, 이게 바로 제가 십일월 달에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리는 첫 번째 캠핑 용품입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네이처하이크에서 나온 침낭입니다. 네, 지금 사이즈 우선 딱 보시면은 작죠? 네, 이 정도면은 뭐 갖고 다니기에는 이제 크게 부담스럽지 않은 사이즈의 침낭이다 라는 점 이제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 이 모델은 네이처하이크 피에스 삼백이라는 침낭입니다. 어, 제가 이번에 소개해드리는 거는 피에스 삼백이랑 피에스 사백 총 두 가지입니다. 이 두 가지를 모두 다 이제 할인된 가격으로 구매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 피에스 삼백과 피에스 사백 합쳐가지고 총 백오십 개를 준비를 했습니다. 정말 많이 준비를 했죠. 그러니까 이번에 여러분들이 피에스 삼백 아니면 피에스 사백 둘 중에 하나를 이제 구매를 하시면은 저렴한 가격으로 이제 구매를 하실 수 있겠습니다. 제가 이번에 준비한 거는 또 카키 컬러입니다. 손잡이도 튼튼하게 잘 되어 있고 그 다음에 또 부피를 줄여줄 수 있는 이 벨크로 같이 들어가 있습니다.
네, 지금 이 보관 사이즈가 이십육 센티미터, 사십팔 센티미터입니다. 네, 지금 가로가 사십팔 센티미터밖에 안 되는 작은 사이즈의 침낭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예, 그리고 이 침낭의 이제 겉감 같은 경우에는, 겉에 같은 경우에는 삼백 티 폴리 혼방 명주로 되어 있습니다. 좀 뭐 부드러운 그런 재질로 되어 있고, 그 다음에 내부는 코튼 파이버 필로 되어 있어 가지고 어, 모조 깃털을 사용을 했거든요. 그래가지고 좀 그냥 가성비 침낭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한번 이제 열어가지고 어떻게 사용을 하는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알리익스프레스에 정말 많은 침낭들이 있거든요. 근데 그 중에서도 피에스 삼백과 피에스 사백을 선택한 이유는 이따 펼쳐놓고 한번 제가 직접 사용하는 모습을 보여드리면서 말씀을 드릴게요. 정말 활용도가 좋은 그런 침낭입니다. 네, 그러면 이 침낭 한번 사용을 해보도록 할게요. 어, 우선 지금 보시면은 사이즈는 가로가 구십오 센티미터, 그 다음에 길이가 이백삼십오 센티미터입니다. 그래서 꽤 넓은 사이즈입니다. 그래서 우선 지금 보시면은 이쪽이 이제 가슴 부분인데 여기에 지퍼가 있습니다. 이렇게 지퍼가 있고 이쪽에도 예, 또 지퍼가 있습니다. 침낭에 들어갔을 때 이제 손을 넣을 수 있는, 손을 밖으로 뺄 수 있는 그런 주머니인 것 같습니다. 여기 옆에 찍찍이로 되어 있습니다. 네, 이렇게 펼치면은 여기가 이렇게 이제 넓어집니다. 그 다음에 이런 식으로 그냥 이불로 좀 넓게 사용을 해도 되고, 아니면은 일반 침낭 사용하는 것처럼 여기 들어간 다음에 지퍼를 다시 잠그시면은 일 인 침낭이 되겠죠. 어, 지퍼도 좋네요. 또 대박인 게 뭐냐면은 여기 밑에 쪽에 지퍼가 하나 더 있습니다. 여시면은 여기 발 부분만 이렇게 또 열리거든요. 누워서 이제 사용을 하실 때 좀 발이 답답하다, 발에 막 땀 차거나 막 그럴 수도 있잖아요. 그런 걸 좀 방지하고자 이 발을 또 빼놓을 수가 있습니다. 와, 이것도 괜찮네요. 다른 침낭 같은 경우는 이 발 부분이 나오는 게 거의 없는데 이 네이처하이크 침낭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발을 빼놓고 사용하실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 제가 한번 누워보도록 할게요. 네, 이런 식으로 그냥 위에 누웠을 때도 편안하네요. 와, 그리고 사이즈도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체격이 또 있는 편인데도 좀 여유 공간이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사용을 하시면 됩니다. 그럼 이제 기본 딱 침낭인데 따뜻합니다. 따뜻해요. 예, 사이즈가 커서 그런지 내부에서도 이렇게 좀 여유롭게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공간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좋은 점 한번 말씀드릴게요. 여기 이런 식으로. 예, 그리고 모자 부분도 여기 이제 끈이 있어가지고 추울 때는 이렇게 쭉 펼 수가 있습니다. 손을 여기 펼쳐서 이렇게 잘 수가 있습니다. 잠자기 전에 핸드폰을 이제 좀 하다가 주무실 수도 있습니다. 이 지퍼 같은 경우에는 이 안쪽에도 지퍼가 있어가지고 안에서 이렇게 잠그고 열고 할 수가 있습니다. 자유롭게 손을 사용할 수가 있는 디자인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 밑에 쪽 발, 짜잔. 발 지퍼가 따로 있어가지고 잠잘 때도 좀 덥다 하면 이렇게 발을 이제 내밀어서 이제 사용하실 수가 있는 디자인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또 추울 땐 다시 이제 잠그시면 되겠죠. 이런 식으로 좀 활용도가 좋은 침낭입니다. 여기 보시면은 컴포트 사 도 영상 온도에서는 거뜬하게 사용할 수가 있고, 그 다음에 한 영 도 정도까지는 사용할 수 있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한 영하 구 도 정도, 그 정도에는 조금 이제 추울 순 있으나 그때쯤 되면 아마 난로를 또 다들 이제 피시잖아요. 난로 피고 이거 사용하시면은 땀나지 않을까 싶긴 합니다. 차박 캠핑 하시는 분들은 이런 침낭 정도는 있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한 이 정도 접고, 그 다음에 뭐 접고, 그 다음에 뭐 둘둘, 예, 뭐 이런 식으로 이제 말아가지고 아까 가방 있었죠? 거기다가 이제 묶어가지고 보관을 하시면은 작은 부피로 이제 보관을 하실 수 있겠습니다. 네이처하이크 침낭 피에스 삼백과 피에스 사백 할인 가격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원래 현재 이 피에스 삼백 같은 경우에는 사십육 달러에 판매를 하고 있고, 피에스 사백 같은 경우에는 오십 점 육 달러에 지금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 두 개의 상품 모두 다 십팔 달러, 예, 브랜드 할인 팔 달러 자동 적용이 되고, 예, 와피캠핑 구독자만을 위한 할인 코드명을 이제 입력을 하시면은 십 달러가 추가 할인이 됩니다. 그래서 총 십팔 달러가 추가 할인이 됩니다. 어마어마하죠. 예, 십팔 달러가 이제 할인이 되니까 피에스 삼백 같은 경우에는 사십육 달러에서 십팔 달러 할인이 되니까 이십팔 달러에 이 침낭을 이제 주문하실 수가 있고, 그 다음에 피에스 사백 같은 경우에는 삼십이 점 육 달러에 구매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거의 한 삼, 사만 원대에 이렇게 좀 좋은 침낭을 구매를 하실 수 있는 기회입니다. 이번에 그리고 상품도 총 백오십 개를 준비를 했습니다. 합쳐서 백오십 개를 준비를 했으니까 많은 분들이 좀 빨리빨리 구매를 하셔가지고 놓치는 일 없도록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으로 두 번째 캠핑용품을 이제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다음으로 제가 준비한 두 번째 캠핑용품은 네이처하이크에서 나온 키친 테이블입니다. 예, 작년에 이제 장박을 할 때 이 비슷한 키친 테이블을 한번 사용을 했었죠. 장박할 때 있어야 된다 생각을 했습니다. 왜냐하면은 이 안에다가 정말 다양한 것들을 이제 보관을 할 수가 있거든요. 뭐 라면, 양념, 그 다음에 맥주, 그 다음에 뭐 수저통 이런 거 다양한 것들을 이 정리함에다가 다 넣어서 이제 보관할 수 있기 때문에 장박뿐만 아니라 그냥 동계 캠핑할 때 아니면 뭐 봄, 여름, 가을, 겨울 언제나 이제 사계절 내내 사용할 수 있는 아이템이라고 생각을 해가지고 이번에 여러분들께 한번 소개를 해드리려고 이번에 가지고 왔습니다. 네이처하이크 이 정리함 같은 경우에는 할인폭이 정말 크거든요. 할인 코드 잘 기억을 해 두셨다가 저렴하게 정말 구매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백오십 개를 준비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정말 넉넉하게 좀 널널하게 준비를 했으니까 예, 필요한 분이 있으셨다면 이번에 저렴하게 구매를 해 두시고 나중에 한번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 이제 한번 제품 언박싱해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예, 우선 예, 구성품이 우선 많이 들어있습니다.
이 정리함 위에다 놓고 사용할 수 있는 우드 상판이 또 들어가 있습니다. 네, 네이처하이크에서 나온 outdoor folding kitchen shelf. 현재 이게 지금 이제 shelf의 본체입니다. 여기 고무줄 있거든요. 여기다가 끼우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렇게 한쪽을 만드시고, 네, 지금 보시면 이런 식으로 우선 기본 다리를 이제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네, 이런 식으로 이제 고정을 하시면은 세팅 끝입니다. 네, 그리고 나서 이 두 개를 연결하시면 됩니다. S자 고리가 세 개, 그 다음에 이쪽도 세 개, 총 여섯 개가 들어가 있거든요. 예, 그래서 여기다가 이제 뭐 정말 이제 자주 사용하는 것들, 뭐 컵, 물컵이나 아니면은 뭐 국자 이런 것들 이제 걸어 놓고 사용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제가 아까 이제 보여드렸었던 이 나무 상판, 이거를 이 위에다가 설치를 하시면 됩니다. 거는 데가 있거든요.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은 이 홈에다 딱 끼워 주시면 됩니다. 이러면은 이제 설치가 끝나는 겁니다. 네, 그래서 사이즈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가로 사이즈가 육십 센티미터, 그 다음에 이 세로가 사십육 센티미터, 그 다음에 전체 높이가 팔십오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이 shelf 이 위에서 그냥 여기다가 뭐 도마 같은 거 놓고 바로 요리를 해서 드실 수도 있고, 버너 같은 거 올려놓고 요리를 할 수도 있는 그 정도의 딱 적당한 높이의 사이즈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근데 진짜 괜찮다. 또 이쪽 보시면은 그냥 간단한 또 주머니가 하나 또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다가 주방에서 자주 사용하는 것들 있죠. 위생장갑이나 뭐 라이터나 이런 것들 이 포켓에다 다 넣어놓고 정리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캠핑하면서 사용하실 때는 이런 식으로 그냥 열어놓고 사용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다가 받침 있죠. 이걸 이제 하나하나씩 연결하시면 되는데, 이 지금 네이처하이크 kitchen shelf 같은 경우에는 안정적으로 사용할 수 있게끔 이렇게 자크로 되어 있습니다. 자크를 연결하시면은 안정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단이 만들어집니다. 예, 이런 식으로 이제 설치를 하시면은 끝입니다. 예, 사 단으로 사용하실 수 있는 shelf가 완성이 됩니다. 이 끝에는 살짝 흔들흔들 거리지만 이 가운데 쪽에는 네, 이 정도는 뭐 튼튼하게 물건들 이제 보관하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일 단, 네, 이 단, 삼 단, 사 단 이런 식으로 이제 사 단으로 나눠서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예, 한 칸의 높이는 예, 여기는 조금 넓고요. 그 다음에 이 두 번째 칸은 한 핸드폰 사이즈 정도, 십오 센티미터 정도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여기는 이제 더 넓고요. 예, 이런 식으로 이제 놓고 사용할 수 있는 kitchen shelf입니다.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세 번째 칸 경우 같은 경우는 딱 물 오백 밀리리터 정도 딱 들어가는 사이즈입니다. 아마 이 정도 같은 경우에는 여기는 이제 뭐 라면, 그 다음에 쌈장, 뭐 된장, 그 다음에 뭐 장조림 같은 거 있죠. 그 다음에 뭐 참치캔 이런 것들도 다양하게 그냥 넣어서 보관하실 수 있는 shelf가 되겠습니다. 단을 만들 때 지퍼를 끼워야 되는 게 좀 좁아 가지고 불편할 수도 있긴 하지만 한번 설치해 놓으면은 정말 이제 편하게 사용하실 수 있는 그런 이제 kitchen shelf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거 보이시죠? 이거는 여기 끝에 보면은 홈이 있거든요. 여기다가 끼우시고 여기다가 또 이제 조명 같은 걸 이제 달아놓고 사용하실 수 있는 이런 조명 스탠드가 또 함께 추가가 되어 있습니다. 조명 진짜 달아놓으면 딱 완벽한 세팅이 되겠죠. 그래서 이 네이처하이크의 folding kitchen shelf 가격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할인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Kitchen shelf가 팔십사 달러에 지금 판매가 되고 있는 제품입니다. 구매를 하시면은 십육 달러가 자동 할인이 들어갑니다. 그 다음에 와피캠핑 전용 할인 코드명을 입력을 하시면은 추가로 십칠 달러가 또 추가가 할인이 됩니다. 삼십삼 달러가 추가 할인이 되겠죠. 오십일 달러에 이 kitchen shelf를 구매를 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할인 코드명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더블유 에이 피 아이 숫자 이, 와피 숫자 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할인 코드명을 입력을 하시면은 십칠 달러 추가 할인이 돼서 총 삼십삼 달러를 할인 받을 수 있습니다. 이제 뭐 장박을 하신다 하시면은 이런 거 주방 공간에다 꼭 놔두면 좋긴 하거든요. 정말 앞에서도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정말 많은 것들을 이제 넣어서 보관하실 수 있기 때문에 정말 이 아이템은 저는 추천을 드리는 아이템 중 하나입니다. 이 kitchen shelf도 백오십 개를 준비를 했으니까 정말 많은 분들이 저렴하게 이 아이템을 구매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저는 이제 세 번째 캠핑용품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으로 소개해드릴 세 번째 캠핑용품은 바로 이거입니다. 이 안에 들어있는 캠핑용품입니다. 네, 한번 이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예, 가방은 정말 컴팩트하게 이런 식으로 이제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그냥 갖고 다닐 수 있는 캠핑용품 중 하나인데요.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많이들 사용하시는 캠핑용품 중 하나인 화롯대입니다. 제가 이 화롯대를 가지고 나온 이유는 정말 저렴해 가지고 이번에 준비를 했습니다. 그냥 기본적인 비비큐 화롯대, 정말 기본적인 바비큐 화롯대가 필요했다 하셨던 분들은 이번에 저렴하게 구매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정말 저렴하고 그 다음에 활용도도 괜찮은 가성비 좋은 화롯대이기 때문에 이번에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오로지 가성비만을 위한 바비큐 화롯대이기 때문에 이중연소 화롯대를 찾으셨던 분들은 예, 스킵하시면 됩니다. 어쨌든 캠핑을 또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도 계실 테고, 좋은 화롯대가 있었지만 바비큐 할 때 쓸만한 그런 화롯대가 없었거나 아니면 좀 막 쓰고 싶은, 겨울 장박하면서 나는 저렴하게 화롯대를 하나 구매를 해가지고 막 쓰고 싶다 하셨던 분들은 이번에 좀 저렴하게 구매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그리고 또 나름 보호 처리가 다 되어 있습니다. 사용하기 전에 무조건 다 떼셔야 됩니다. 저도 처음에 이제 캠핑할 때 이런 바비큐 화롯대 이제 많이 썼었거든요. 아, 진짜 옛날 생각나네요. 재받침대 없어져가지고 낡은 후라이팬 올려놓고 막 거기다 재 담고 막 그랬었는데, 하, 진짜 옛날 생각납니다. 한번 설치하는 모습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잘 따라오셔야 됩니다. 우선 이 기본 틀을 바닥에 깔고 이거 있죠? 이거를 예, 이런 식으로 이제 걸어줍니다. 이 프레임을 여기다 이렇게 올리시면 되겠습니다. 재받침. 그 다음에 그릴이 또 따로 들어가 있습니다. 와, 아, 대박. 화롯대 프레임에다 올리면은 여기가 좀 이제 높아집니다. 그러면은 불과 좀 더 이제 간격을 띄워 가지고 고기를 좀 덜 타게끔 구울 수가 있습니다. 와, 이것도 대박이다. 네, 이렇게도 세팅할 수가 있고, 아니면은 그냥 이런 식으로 그냥 여기 화롯대 위에다가 바로 붙여서 세팅을 하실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총 두 가지 방법으로 세팅을 하셔도 되고, 나는 뭐 음식 먹을 때 사용 안 할 거다, 예, 그런 분들은 그냥 이 상태에서 뭐 여기다 이제 장작을 넣어 가지고 불을 피워서 사용을 하시면 되겠죠. 이게 바로 딱 그냥 기본 불멍 화롯대입니다. 근데 요즘에는 이제 어쨌든 다양한 화롯대들을 이제 많이 사용하다 보니까 이런 기본적인 바비큐 화롯대를 사용 안 했었는데, 이거 무조건 비닐 다 떼고 사용하셔야 됩니다. 이렇게 띄웠을 때는 현재 지금 높이가 이십팔 센티미터, 아까처럼 그냥 붙여놨을 때는 이십오 센티미터, 그러니까 삼 센티미터 정도가 이제 높아진다라는 거 이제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다가 삼겹살 그냥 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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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놓고 구워 먹어도 되고, 아니면 뭐 야채 같은 거 놓고 여기다 이제 고기 올려서 구워 먹어도 되고, 그 다음에 또 아이들 좋아하는 또 마시멜로 이런 것도 먹고 싶다 하면은 이 그릴 빼가지고 이 상태에서 여기서 이제 불에다가 이제 마시멜로 딱 구워 먹기 딱 좋은 그런 다용도로 사용할 수 있는 기본 바비큐 화롯대입니다. 원래 기본가는 십일 점 삼사 달러입니다. 예, 만원 후반대, 한 이만 원대에 구매하실 수 있는 화롯대입니다. 그리고 여기다가 이제 와피캠핑 구독자만을 위한 할인 코드를 입력을 하시면은 이 달러가 추가 할인이 됩니다. 그러면은 구 점 삼사 달러에 이 바비큐 화롯대를 구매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구 점 삼사 달러, 십 달러도 되지 않는 가격에 이 화롯대를 구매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 화롯대 같은 경우에도 제가 또 백오십 개를 준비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 화롯대 같은 경우에는 오 일 무료 배송입니다. 그래서 정말 빠르게 받으실 수 있는 제품이다라는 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 이 바비큐 화롯대의 할인 코드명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할인 코드명은 더블유 에이 피 아이 숫자 삼입니다. 와피 삼. 그래서 이 할인 코드를 입력을 하시면은 이 화롯대를 구 점 삼사 달러에 구매를 하실 수 있겠습니다. 저는 이제 또 다음 네 번째 캠핑용품을 이제 소개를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벌써 이제 네 번째 캠핑용품입니다. 어, 네 번째도 부피가 작죠. 예, 이번에 진짜 십일월 달에 제가 준비한 캠핑용품들은 겨울 캠핑을 하시다 보면은 난로도 가지고 다니셔야 되고 등유통도 이제 갖고 다니셔야 되니까 부피가 작은 것들로 많이 이제 준비를 했습니다. 정말 가성비 좋은 그런 캠핑용품을 또 준비를 했습니다. 예, 알루미늄으로 되어 있는 상판이 들어 있습니다. 예, 이제 딱 뭐, 뭔지 아시겠죠?
예, 이런 이제 우물형 메쉬 주머니가 함께 들어가 있습니다. 이 정도면은 아마 어느 정도 이제 다 눈치는 채셨을 겁니다. 예, 그래서 네 번째 캠핑용품은 바로 가성비 좋은 알루미늄 이제 폴딩 테이블을 준비를 했습니다. 뭐 이제 동네 뭐 피크닉 갈 때도 사용하기도 되게 편한 그런 좀 이제 부피가 작은 알루미늄 테이블이고, 앞에서 이제 보셨다시피 우물형 주머니까지 함께 있어가지고 거기다 이제 기본 뭐 소지품들 보관할 수도 있고, 지금 다리는 이런 식으로 펼치면 끝입니다. 네, 이런 식으로 이제 놓고 사용을 하시면 되고, 네, 그 다음에 지금 보시면은 여기에다가 길고 짧은 게 있죠. 이거를 하나하나씩 긴 거 짧은 거 이제 하나하나씩 연결해 가지고 이 위에 또 고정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하나가 이제 됐죠. 그 다음에 여기다가 이제 여기 또 이제 홈이 있으니까 여기다가 맞춰서 끼우시고 이런 식으로 이제 프레임이 완성이 됩니다. 이 상판 알루미늄 프레임을 이제 올리시면 되겠죠. 예, 이렇게 이제 올려가지고 사용을 하시면 되는데, 이 프레임과 이제 고정할 수 있는 이런 또 이제 핀이 있습니다. 끼우시면은 안정되게 이제 고정된 상태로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끼우시고 딱 기본적인 테이블이 완성이 되는 겁니다. 예, 그냥 이 정도 딱 테이블 앉아놓고, 예, 그냥 이런 의자에다가 앉아서 사용하기 좋은, 예, 저는 지금 현재 지금 의자는 없지만 지금 높이가 한 오십 센티미터 정도 되거든요. 그래서 일반적인 테이블 그 정도 높이다라고 이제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단 이제 이 테이블이 좀 아쉬운 점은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높이 조절은 따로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높이 조절되는 그런 테이블을 찾으신 분에게는 조금 아쉽긴 하지만 그래도 좀 가성비로 사용할 수 있는 기본 테이블이기 때문에 테이블이 있, 있는 분들이라도 혹시나 뭐 여분으로 여유롭게 사용할 수 있는 뭐 테이블이라고 구매를 해도 후회하지 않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왜냐하면 정말 저렴하게 구매를 하실 수 있는 기회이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이제 밑에 쪽에다가 우물형 주머니를 또 장착을 하시면은 뭐 정말 자주 사용하는 것들 넣어놓고 이제 보관을 하신 다음에 바로바로 이제 뭐 사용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기본적으로 이제 많이들 사용하는 뭐 물티슈나 뭐 일회용 젓가락들 이런 거 이제 넣어놓고 사용을 하시면 되겠죠. 이 가로 사이즈가 이제 백 센티미터, 그 다음에 오십오 센티미터 정도 되는 딱 그냥 기본적인 테이블의 사이즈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위에 프레임 컬러가 마음에 안 든다 하시면은 여기다가 커버 있죠? 그런 이제 커버 같은 걸 이제 씌워놓고 좀 더 이제 감성적으로 이제 사용을 하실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또 여기 사이사이에 또 음식물이 또 떨어지는 거를 싫어하시는 분들은 키친 그 테이블 커버 있죠? 그런 걸 씌우신 다음에 사용을 하시면 좀 더 이쁘게 사용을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 접이식 폴딩 테이블 같은 경우에는 현재 십육 달러에 판매를 하고 있는 테이블입니다. 현재 이제 와피캠핑 전용 할인 코드를 입력을 하시면은 삼 달러 추가 할인이 됩니다. 그래서 십삼 달러에 이 테이블을 구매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테이블의 할인 코드명은 더블유에이피아이 숫자 사, 와피 사라고 입력을 하시면은 저렴하게 구매를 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네, 그리고 이 테이블 같은 경우에도 총 백오십 개를 준비를 했습니다. 오 일 무료 배송이라는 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대망의 다섯 번째, 이제 마지막, 마지막입니다. 다섯 번째 캠핑용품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 캠핑용품 같은 경우에는 제가 원래 시월 달에 할까 말까 고민을 했었던 캠핑용품인데 지금 이제 십일월 달에 하는 게 조금 더 계절상 맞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이번 십일월 달에 준비를 했습니다. 다섯 번째 캠핑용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섯 번째로 제가 소개해드리는 캠핑용품은 바로 짜잔, 이 작은 캠핑용품인데요. 이거는 플렉스테일 기어에서 나온 맥스 랜턴입니다. 이게 또 이 맥스 랜턴만의 또 숨겨진 기능이 있어가지고, 아, 이 기능은 십일월 이제 동계 캠핑 때 좀 더 많은 분들이 사용을 할 수 있겠다, 네, 좀 더 이제 매력적으로 느낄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이번에 십일월 달에 준비를 했습니다. 저는 그냥 제품 디자인이랑 그 다음에 기능들만 보고 이번에 이제 소개를 해드리기로 했는데, 와, 케이스, 하드 케이스입니다. 갖고 다니기 편하게끔 이렇게 또 끈이 있고 그 다음에 지퍼도 사용하기 편한 U자형 지퍼로 되어 있습니다. 이게 랜턴이라서 그런지 케이스가 하드 케이스로 들어가 있습니다. 예, 이게 바로 플렉스테일 기어에서 나온 맥스 랜턴입니다. 예, 제품 보여드리면서 얘기를 할게요. 와, 대박입니다. 짠. 와, 진짜 디자인 미쳤습니다. 이거 제가 예전서부터 계속 보고 있었거든요. 뭔가 좀 레트로한 감성의 랜턴이 뭐가 있을까 계속 찾아보다가 이게 우연히 발견을 했었던 거거든요. 딱 보시면 아시겠지만 딱 레트로 그 자체입니다. 뭔가 등유난로처럼 생기지 않았나요? 구성품 먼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가이드가 들어가 있고 이십 센티미터 정도 되는 유에스비-C 케이블이 들어가 있습니다. 아마 이 랜턴을 이제 충전하실 때 사용할 수 있는 충전 케이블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어쨌든 이게 맥스 랜턴이잖아요. 랜턴 기능을 가지고 있을 텐데 총 세 가지의 색온도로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이 위에 이렇게 손잡이가 있고 그 다음에 뒤쪽 보시면은 유에스비 단자가 있습니다. 여기다가 끼워 주시면은 충전이 됩니다. 예, 충전이 되면은 맨 밑에 지금 깜빡깜빡 거리거든요. 총 사 단계로 엘이디 표시가 됩니다. 네, 여기 지금 설명이 잘 되어 있거든요. 설명서, 설명서 꼭 확인하시고 사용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맥스 랜턴이 좋은 점이 뭐냐면은 기본적인 조명으로도 사용할 수가 있지만 모닥불 느낌의 조명으로도 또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총 두 가지 모드로 사용하실 수 있는 장점이 있는 랜턴이고, 세 가지 색온도로 이제 조절이 가능한 랜턴입니다. 맥스 랜턴을 이제 사용하실 때는 처음에 전원을 켜는 방법은 여기 보시면 프레스라고 있습니다. 이 프레스 버튼을 연속으로 두 번 그러면은 이런 식으로 우선 전구색 모드로 켜지게 됩니다. 이 상태에서 한 번 더 누르면은 주광색과 전구색 이제 두 개가 섞여 있는 색온도로 이제 사용할 수가 있고, 이런 식으로 주광색만 사용하시면은 이렇게 좀 밝게 하얀 색감으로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손잡이 있잖아요. 이거를 여기다 이제 카라비너를 이용을 해가지고 뭐 다른 데다 이제 걸어 놓고도 사용을 하실 수 있는 랜턴입니다. 그리고 이 맥스 랜턴의 또 좋은 점이 뭐냐면은, 우선 제가 맨 처음에 이 플렉스테일 기어에 이 맥스 랜턴을 선택했던 이유가 우선 레트로 감성의 디자인이 정말 좋았고, 그 다음에 색온도 조절이 가능하다는 점, 그것도 좋았고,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 세 번째로 좋았던 점이 이번에 이제 소개해드릴 기능 때문입니다. 이 위에가 열렸잖아요. 이 위에 열 수 있는 게 이게 지금 바로 물탱크입니다. 랜턴 기능만 하는 게 아니라 또 가습기 기능을 또 하고 있습니다. 난로나 뭐 팬히터 이제 많이들 사용하시는데 그럼 또 건조하잖아요. 그럴 때 잠자리 바로 옆에다가 그냥 올려놓고 또 그런 가습 기능이 또 있기 때문에 이번에 제가 십일월 달에 소개를 해 드리려고 했습니다. 랜턴 기능도 하지만 가습기 기능도 한다는 점, 그것도 이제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물을 넣어서 어떻게 가습기 기능을 하는지 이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여기는 이제 한 백 밀리리터 정도 물이 들어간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실질적으로 가습기 기능을 사용할 수 있는 시간은 한 세 시간, 네 시간 정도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여기다가 한번 제가 물을 채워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네, 이런 식으로 그냥 간편하게 가습기 용도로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아, 근데 진짜 어떻게 랜턴에다가 이렇게 가습기 기능을 넣을 생각을 했을까요? 네, 모닥불 느낌의 랜턴으로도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예, 와, 기가 막히네, 기가 막혀. 와, 진짜 신기하네요. 어떻게 이런 식으로 디자인을 했을까요? 네, 이런 식으로 이제 가습기 기능으로도 사용할 수가 있는 맥스 랜턴입니다. 이 배터리 용량 가지고 또 급할 때는 핸드폰을 충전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파워 뱅크 기능이 있다라는 점, 그것도 또, 예, 그것도 이제 되게 좋은 점인 것 같습니다. 원래는 현재 육십사 점 십삼 달러에 판매를 하고 있는 제품입니다. 예, 십이 달러 기본 할인이 들어가고, 그 다음에 또 와피캠핑 구독자만을 위해서 할인 코드를 입력을 하시면은 예, 추가로 십오 달러가 할인이 됩니다. 그래서 총 이십칠 달러를 저렴하게 구매를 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십오 달러를 할인받을 수 있는 할인 코드명은 와피 숫자 오입니다. 더블유 에이 피 아이 숫자 오 이렇게 입력을 하시면은 십오 달러를 추가 할인 받으실 수 있습니다. 삼십칠 점 일삼 달러에 이 플렉스테일 기어에서 나온 맥스 랜턴을 구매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플렉스테일 기어에서 나온 맥스 랜턴이었습니다.
네, 이렇게 해가지고 총 다섯 개 설명을 다 드렸습니다. 알리익스프레스와 또 함께 준비한 십일월 광군제, 알리익스프레스에서 일 년 중에 가장 많은 세일을 한다는 십일월 광군제에 이번에 함께 하게 되었습니다. 다섯 개를 소개해 드렸는데 필요했던 분들이 계시다면은 이번에 좀 저렴하게 구매를 하시면 어떨까 싶습니다. 네, 그리고 또 광군제, 이번에 알리익스프레스 준비한 광군제 때 럭키박스 이벤트도 있다고 했죠. 그 럭키박스도 놓치지 마시고 참여를 하시고 좋은 아이템 득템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은 저는 또 십이월 달에 알리익스프레스와 함께 콘텐츠를 준비를 해 올 테니까 그때도 많은 관심 가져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십이월 콘텐츠에 또 어떤 캠핑용품들을 소개해 드리면 좋을지 추천 받겠습니다. 그래서 혹시나 본인이 필요했던 그런 캠핑용품이 있다 하시면은 댓글란에다 함께 남겨주시면은 제가 그 제품을 한번 고려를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모든 캠퍼분들이 저렴하게 캠핑용품을 준비하는 그날까지 계속 알리익스프레스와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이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그러면 저는 또 십이월 달에 알리익스프레스와 함께 콘텐츠를 준비를 해서 가지고 오겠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